네, 오늘은 우리가 함께 미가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미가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찾으신 줄 알고 일 절부터 칠 절 함께 압독하시겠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모든 곳을 밟으실 것이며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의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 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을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부터는 이제 미가서를 보게 됩니다. 어, 미가서는 칠 장의 짧은, 어, 이 그 선지서인데요. 그 미가 선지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잘 알려진 바가 사실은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미가 선지자는, 어, 이사야 선지자와 동시대에 예, 선지자로 활약을 한 걸로 알려져 있고요. 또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 시대 때 이렇게 함께 사역을 하지 않았습니까? 또 히스기야 왕은, 어, 나름대로는 굉장히 개혁적으로, 어, 성전의 예배를 회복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나름대로는, 어, 여러 가지 율법을 준수하고 또 하나님 앞에 에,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썼던 왕이, 에, 유, 어, 이 그 히스기야 왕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가 선지자 역시, 어, 그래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와 마찬가지로, 예, 그 당시에는 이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이스라엘이 나눠져 있었기 때문에, 예, 북이스라엘이든 남유다이든 간에, 어, 모두가 다 히스기야가, 어, 외치고 있었던 이 종교 개혁의, 예, 그 모습들을 같이 함께 이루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선지자가 이 미가 선지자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미가 선지자의 선포는 굉장히 또한 단순하겠죠. 어떤 것이겠습니까? 예배의 회복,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성전 예배의 회복이 이제 가장 중요한 화두로 어, 이제 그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미가 선지자의 선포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한 가지는 뭐냐 하면 이, 이 히스기야 시대 왕 시대의 사람들이 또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어, 그렇게 문제가 그렇게 심하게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어, 이게 외적으로 드러나는 어려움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시대였어요. 다시 말하면 외, 외부에 뭐 침입이 있다든지, 우리가 어제까지 우리가 짧은 우리가 삼 장의 요엘 선지서를 봤잖아요. 요엘서를 봤는데 요엘서에서 나오고 있었던 뭐 막 메뚜기 떼의 공격이라든지 어떤 자연재해라든지 혹은 이방인들에게 뭐 이렇게 공격을 당한다든지 포로로 붙잡혀 간다든지 어떤 이러한 외적인 문제들이 어, 미가 시대 때, 그 이사야 선지자 시대 때에 드러난 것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 이 히스기야 왕 시대 때에는 어, 조금 편한 시대를 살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북이스라엘도 아직까지는 건재했던 어, 때였고요. 어, 그 다음에 남유다도 아직까지는 건재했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던 그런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가 선지자의 선포를 보면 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어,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그 뭔가 이렇게 평온해 보이는 것 같아 보여도 그 속에서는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징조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문제가 심각하게 되는 것이죠. 어제 그 뉴스의 저녁에 마지막에 뉴스를 이렇게 보니까 어디 군포신가 주간보호센터라는 곳에서 이 노인들을 이렇게 같이 함께 그 어르신들을 함께 보호하시는 데가 주간보호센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선제적으로 코로나를 검사를 해봤다는 거예요. 혹시나 문제가 있지 않은가. 그래서 뭐, 뭐 증상이 있어서 검사한 것도 아니고 누군가가 확진이 돼서 검사한 것도 아니어서 전체 한 스물여덟 명을 검사를 했는데 어, 다 멀쩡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스물다섯 명이 코로나에 걸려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검사했다는 게 자기들이 뭐 증상이 있고 뭐 문제가 되고 누군가가 접촉을 하고 뭐 이렇게 접촉자로 분류가 되고 또 그래서 검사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우리 그 주간보호센터니까 어르신들도 오고 하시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한번 먼저 해보자 해서 선제적으로 했는데 세상에 스물여덟 명 검사를 했는데 스물다섯 명이 확진이 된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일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코로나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그렇고 우리의 삶의 모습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속의 문제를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드러나지 않는 부분들이 과연 우리는 건강한가? 드러나지 않는 부분, 영적인 부분들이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져 있는가를 정확하게 바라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가 선지자는 지금 어, 지금 히스기야, 히스기야 왕의 개혁을 돕는 입장에서, 그리고 또 모든 예배와 모든 신앙의 회복을 함께하고 있는 입장에서, 지지하고 있는 입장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면, 겉으로 보기에서 드러나지 않는다. 지금 우리의 삶 속에 지금 들어있는 수많은 죄악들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하지 못한 예배의 모습들, 그리고 우상을 섬기고 있는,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상을 섬기고 있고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을 배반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속히 빨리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선지자가 바로 이, 이 미가 선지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보게 되면 미가 선지자는 유다와 북이스라엘 모두를 향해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분명하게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특히 오늘 그 예루, 오늘 본문에 보시게 되면 야곱의 허물 그리고 이스라엘의 족속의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야곱의 허물이라는 게 뭘까요? 야곱의 허물. 여러분들 야곱이 어떤 그 문제가 있나요? 야곱의 문제는 여러분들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혼자 독단적으로 자기의 욕심을 가지고 그리고 또 무엇인가를 움켜 잡으려고 살아갔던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시게 되면 어, 그런 의미로 인해서 야곱의 허물로 인하여서 어떤 일들이 생기게 되느냐, 여기서 보시면 사마리아가 아니냐 이렇게 나와요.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여러분, 사마리아는 어떤 땅입니까? 사마리아는 죄악의 땅을 이야기합니다. 특히 이제 북이스라엘의 영적으로 심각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 사마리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누구를 떠나는 겁니까? 자기의 욕심에 따라 살다 보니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야곱의 허물이고, 그 모습이 무엇으로 드러났다는 걸까요? 사마리아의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사마리아에는 여러분, 그, 그, 그 여러분들 예전, 나중에 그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여인과 함께 그 야곱의 우물 앞에서 대화를 나누십니다. 그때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릴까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릴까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 이때의 그 여인은 무엇이냐면, 우리 사마리아인들은 지금 예배 드릴 장소가 여기 사마리아에서 예배를 드려도 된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사마리아에 예, 성전이 없잖아요. 산당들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우리는 사마리아인들이라 예루살렘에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마리아의 북이스라엘에는 성전이 없기 때문에 그때 산당들을 많이 지어놓은 거예요. 그런데 그 산당이 무엇으로 변하게 된 겁니까? 우상을 섬기는 것으로 변질되어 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면 결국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야곱의 허물이 사마리아가 됐다는 이 말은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다 보니 그 영적인 상태가 무엇으로 변질되었다는 겁니까? 사마리아의 영적 상태로 변화가 되었다. 그러면 여러분, 그걸 사마리아 사람들이 아, 우리가 영적으로 지금 문제가 심각하구나라는 걸 깨닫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오히려 그곳에서 제사장이 아닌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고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강행하고, 그러니까 예배가 변질되어지니까 결국에는 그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됐던 것을 그들이 몰랐던 거예요. 그렇게 야곱의 변질, 허물이 이 사마리아로 변질되어져가는 모습이 드러난 거죠. 그러나 여기에 또 한 가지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에 여러분, 예루살렘의 문제가 있었어요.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결국에는 유다의 산당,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곳이 무엇처럼 변한 겁니까? 유다의 예루살렘이 사마리아의 무엇처럼? 산당처럼 변질되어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든 예루살렘이든 모두가 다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는 겁니까? 예배가 변질되어지고 예루살렘이라 할지라도 그곳에 무엇이 지금 가득하다는 거예요? 우상이 가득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든 예루살렘이든 유다든 이스라엘이든 지금 모두가 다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다 모두가 다 지금 예배가 온전해지지 못하고 예배가 지금 세워지지 못하고 있는 이 모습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사람들, 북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다 병들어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위기가 다가오는 거죠. 아직까지는 드러나지 않은 모습들이에요. 그러나 이게 곧 드러날 일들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이제 코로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예배가 자유롭지 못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이게 당장 이번 주 주일 예배도 우리가 참 걱정이 많습니다. 그죠? 어떻게 드려야 하지? 울산 지역에서 물론 요양병원 발이 계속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게 심상치 않은 부분이잖아요. 요양병원에서만 백사십 명 정도가 지금 확진이 됐으니 이 가족들도 다 지금 아직까지 확실하게 누가 누구를 만났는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아무리 남구이고 뭐 중구이고 우리 동구하고는 좀 떨어져 있다 할지라도 그거는 모르는 일이잖아요. 사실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계속되는 이 그 코로나의 이 상황 속에서 무엇이 드러나게 되냐면요, 사실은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이 그대로 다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그대로.
제가 이렇게 그 여기 왔다 요 동네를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뭐 사택에 들어가면서 이제 집에 가면서 보면은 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 어 장사가 되는 집은 돼요. 이 식당에도 장사가 되는 집은 돼요. 희한하죠? 안 되는 집은 문을 닫아놔요. 근데 지금 물론 뭐 카페나 이런 데는 거의 대부분 지금 힘겨워서 지금 뭐 어렵긴 하겠지만 식당 같은 데도 보면 사람이 없는 데는 아예 없어요. 그런데 매장에도 사람이 있는 데는 있어요. 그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맷집이 있는 거예요. 견딜 만한 힘이 있는 거예요. 무엇이 있는 겁니까? 기본이 갖춰져 있는 거죠. 맛이 있고 또 이런 시대에도 찾아올 사람들은 찾아오는 거죠. 소위 우리가 보통 말하는 맛집. 그 맛집은 이런 시대에도 힘겨워도 뭘 합니까? 살아내는 거죠. 이유가 어디 있나요? 그 사람들이 맛집을 지켜내는 이유가 어디 있나요? 고집을 부리는 거죠. 어, 맛을 지키기 위해서 어려워도 힘겨워도 어, 다섯 시간 해야 되면 다섯 시간 만들어냈고, 열 시간을 뭐 사골을 구워낸다면 어, 열두 시간이든 스물네 시간이든 해내고, 그냥 쉽게 쉽게 가지 않고 어려워도 기본기를 지켰던 집들은 뭘 합니까? 이 어려운 시대에도 견뎌내고 이기는 데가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기본기가 드러나는 겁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이 코로나 시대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였는가가 드러나는 겁니다. 뭐 예배 안 드릴 수 있죠. 뭐 그냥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 되죠. 그러면서 우리의 자세는 흐트러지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깨어지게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가 기회가 되는 이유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코로나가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우리의 예배에 대한 자세를 다시금 점검하게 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보시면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주께서 어디에서 어, 말씀을 하십니까? 예, 성전에서 말씀을 하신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성전의 예배가 온전해지지 못하고 그곳에 그곳이 지금 예루살렘이 사마리아처럼 되어버리고, 그죠? 그 사마리아는 욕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의 예배가 온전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불러 모으시는 겁니까? 성전으로 불러 모으셔서 내 얘기를 들어라. 누구의 이야기만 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야 되는 거죠.
다른 이야기 저런 이야기 듣지 말고 우상을 섬기는 거 다 벗어버리고 목, 뭐 이런 여기에 말씀하시죠. 이런 여러 가지 주상들을 목상들을 깨트려 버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로 회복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의 예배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때야말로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지 않는다면 사실은 정말 우리의 신앙의 그 모습들 속에서 진정한 예배의 갈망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럴 때일수록 더 예배를 갈망하시고 주님 앞에 더 주님을 찬양하고 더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이 어려운 난관과 어려운 시기들을 이겨내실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